자, 오늘 안심 작업할 건데요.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습니다. 옆에 붙은 거는 안심 추리, 위에 이렇게 감싸고 있는 쪽은 안심 머리 쪽, 그 다음에 이제 요 몸통 부분 주로 맛있게 먹는 쪽이고요. 가운데 여기 두툼한 쪽이 샤토브리앙입니다. 일단 안심 추리 먼저 제거합니다. 안심 추리 붙여서 파는 집도 있는데 저희는 요거 제거하고 정리해서 불고기로 쓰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심추리가 여기서 끊기는데 처음에 뗄 때 그냥 머리랑 연결된 이쪽까지 다 같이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잘라서 떼버립니다. 어차피 안심 머리 쪽도 여기도 불고기로 쓸 거라서 뒤집어주면 안심 머리 쪽 분리할 건데요. 경계가 있어요. 이렇게 머리 쪽이랑 몸통 쪽이랑 이렇게 그냥 쑥쑥 떨어져요. 여기는 근막으로 돼 있고 이쪽도 손질해 갖고 불고기에 넣어드리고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몸통만 남는데 옆에 이런 부분들은 안 떼고 정리 안 하고 썰면은 고기가 너덜너덜해져요. 그래서 이런 쪽도 잘라서 불고기에 넣어주고 지방들 깨끗하게 다 정리해 줍니다. 안심 썰 때 중요한 건데 이런 너덜너덜한 부분들은 정리해서 써는 게 훨씬 좋아요. 다 깨끗하게 정리해줘야지 이런 기름들이 하나 들어가서 씹히면 안심 다 망치는 거예요. 꼬리 쪽이 색깔이 잘 가요. 그래서 진공 포장해 놓으면 이쪽이 먼저 색깔이 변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꼬리 쪽은 그냥 불고기로 사용합니다. 안심 꼬리를 불고기로 쓰면 진짜 부드러워요. 너덜너덜한 쪽들 이 그대로 썰면은 나중에 고기 썰어 놨을 때 고기 끝이 너덜너덜해져요. 그래서 이런 쪽도 깨끗하게 좀 정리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고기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옆에 쪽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줘야지 썰어 놨을 때 모양이 좋아요. 근막도 제거해주고 얇게 뗄라 하면은 안에 이 작은 심들이 또 남아요. 그래서 약간 살을 붙여서 떼면은 깔끔합니다. 깨끗하면 썰어 놓을 때도 또 깨끗합니다. 그리고 여기 얇은 쪽은 또 불고기로 사용합니다. 저희가 사용하는 안심은 한 요 정도 부위 맛있는 쪽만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 이렇게 손질해야지 부드럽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썰어 드립니다. 손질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안심도 맛있는 쪽만 드리려고 노력하고 아마 드셔보시면은 다른 건 느끼실 거예요.